네, 안녕하세요. 잔망킹입니다. 2년 동안 해온 온라인사업 정리하려고 합니다. 이렇게만 말씀드리니까 제가 사업을 접는 것 같이 <laughs> 이렇게 말하는 뉘앙스가 돼가지고 사실 그건 아니고, 제가 이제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여태까지 해온 사업들이 이제 계속 쌓이고 쌓이다 보니까 되게 여러 가지가 되게 많아져가지고 저도 이게 한동안 좀 컨트롤할 수 없을 정도로 이제 이 사업 하고 있는 일이 막 늘어나다 보니까 이제는 좀 정리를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이런 생각이 좀 많이 들면서 제가 이제 하고 있던 사업들을 좀 선택과 집중을 통해서 정리하면서 다시 한번 더 새롭게 사업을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저는 처음 이제 사업을 시작할 때 파이프라인을 좀 많이 늘려나가면 좋다라고 이제 보기도 했고, 또 그걸 보면서 저 스스로도 저렇게 좀 사업을 좀 확장해 나가는 게 좋겠다라고 생각해서 파이프라인을 처음부터는 아니지만 계속해서 늘리려는 그런 욕심을 가지고 사업을 좀 시작했었습니다. 그래서 처음으로 시작된 이제 뭐 대량등록 위탁 판매 사업을 시작으로 뭐 제가 이제 중국 구매 대행, 또 미국 구매 대행, 그 다음에 중국 병행 수입도 있고, 그 다음에 뭐 브랜드 제품 만들어서 제조 개발, 그리고 펀딩까지 한 거, 뭐 법인 설립해서 또 사업체도 운영하고, 또 컨설팅이나 강의, 그리고 전자책도 또 진행했었고요. 이렇게 이제 다양하게 파이프라인을 좀 무리까지는 아니었는데 제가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제 늘리게 되면서 계속해서 이제 신경 쓸, 막 쿠팡 로켓도 있었죠. 뭐 쿠팡 로켓도 지금도 하고 있지만 그런 사업들을 계속해서 이렇게 늘려가면서 제가 어느 순간에는 이게 너무 많아져서 여기에 조금 뭔가를 하려면은 여기 거를 또 해야 되고, 뭐 여기 거를 조금 더 하다 보면은 여기 게 좀 부진해서 여기를 좀 더 힘을 실어줘야 되고 막 이러다 보니까 정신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사실 아까 말씀드린 그 사업들을 여태까지 이렇게 해왔다는 것도 사실 저 스스로도 이렇게 되게 많더라고요. 이렇게 열거를 해보니까. 그것도 사실 제가 하고 있다는 것도 믿기지도 않지만 그렇게 객관적으로 저를 이렇게 좀 바라보니까 왜 효율이 안 나오는지 알겠더라고요. 일은 되게 많은데 그렇게 막 제가 원하는 그런 어떤 뭐 매출이라든지 아니면 사업적으로의 성과라든지 이런 게 잘 안 나오는 게 이런 부분 때문이더라고요. 물론 이 말씀드린 사업들을 제가 전부 다 혼자서 다 하는 건 아니지만 아무래도 제가 이제 주체가 되고 제가 이제 시작한 것들이기 때문에 제가 조금이나마 이렇게 다 신경을 쓰기 때문에 시간적으로도 좀 무리가 됐고, 그리고 이제 시간을 좀 넘어서 이제 그게 이제 좀 쌓이고 쌓이다 보면 이제 정신적으로나 이제 체력적으로도 되게 한계가 많이 와가지고 어느 순간에는 그냥 그만둘까라는 생각도 되게 많이 했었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사업에 대해서 진짜 본질적인 것들에 대해서 이제 조금씩 공부하게 되면서 이제 하고 있는 것들이 뭐 그렇게 많을 필요도 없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좀 정리해야 될 때가 된 것 같구나라는 이런 생각들이 좀 들어서 예전에 저를 한번 돌아봤거든요. 그러면서 좀 느낀 거는 내가 사업을 진짜 뭐 사업으로 했다기보단 내가 사업을 가지고 어떤 내가 가지고 있던 욕망, <laughs> 아니면은 내 욕심? 그런 것들을 좀 사업에 막 녹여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어떤 거였냐면은 이제 최근에 만든 이제 브랜드 상품 같은 경우도 처음 이제 저는 사업을 시작하면서 사업이란 거는 아, 브랜드를 가지고 사업을 해야지 그게 사업인 거지라는 어떤 고정관념 같은 것들이 좀 있어서 뭐 대량 등록을 하든지 아니면은 뭐 구매 대행을 하든지 이런 것들을 해오면서 이런 거는 내가 내 브랜드를 만들기 위한 어떤 그냥 발판일 뿐이야 라는 식으로 이제 사업을 대했던 거죠. 그러니까 그거 자체를 사업으로 더 키우려고 생각을 하지 않고 어차피 나의 목표는 브랜드이기 때문에 지금 하고 있는 것들이 뭐 조금 안 돼도 그냥 뭐 그럼 안 하면 말지라는 이런 식의 그런 마인드를 좀 갖고 결국에는 브랜드지라는 생각으로 좀 사업을 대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러면서 그런 욕심을 <laughs> 가지고 막 사업을 하면서 뭐 사업이 안 된 건 아니지만 그렇게 이제 하면서 결국에는 이제 브랜드를 만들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결국 어떤 정신이나 어떤 자금적인 것들이 그런 쪽으로 이제 몰릴 수밖에 없잖아요. 내가 하고 싶은 것들. 그러니까 브랜드 쪽으로 이제 자금이 몰리고 그 다음에 내 힘이나 어떤 역량들이 그쪽으로밖에 쏟을 수 없으니까 하고 있던 것들이 그렇게 잘 되지는 않았거든요. 그러면서 결국에는 브랜드를 만들었는데, 브랜드를 만들고 나니 막상 만들고 나니 뭐 엄청난 그런 게 없는 거예요. 물론 되게 만들었을 때 펀딩을 진행했을 때 이런 것들이 엄청 좋았는데 그 후에 느껴지는 게 이것도 결국 상품을 팔게 되는 그런 작업들이 어차피 이어지는 거라서 아, 별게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왜 그런 거 있잖아요. 되게 뭔가를 뭐 먹고 싶거나 아니면 뭔가를 가지고 싶었는데 막상 가지거나 뭐 되게 어디 가보고 싶은 걸 가봤어. 근데 막상 뭐 어떤 걸 가졌는데 그때는 되게 좋지만 잠깐 지나고 나니까 이게 그런 마음들이 사그라드는 그런 것들 있잖아요. 결국엔 브랜드도 저는, 그러니까 물론 제 개인적인 입장이지만 브랜드를 만들고 나서부터는 결국 아무것도 뭔가 없더라고요. 이러다 보니까 결국에는 좀 이제 방황을 하게 되는 거죠. 내가 원하는 건 이거였는데 결국 나는 이걸 달성했으면은 내가 그다음부터는 뭔가 앞길도 쫙 이렇게 펼쳐질 것 같았었는데 막상 진짜 거기까지 다가가니까 뭔가 이렇게 탁 펼쳐질 것 같던 것들이 하나도 안 생기니까 좀 당황을 하는 거죠, 저 스스로. 그리고 난 뭘 해야 되지? 난 이제 어떻게 해야 되지? 라는 이런 생각들이 계속 들면서 좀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그런 좀 힘든 시기에 이제 좀 책도 많이 보고, 그 다음에 다른 대표님들의 영상들도 많이 보고, 조언들도 많이 들으면서 그럼 나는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지? 라는 것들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하게 됐는데, 내가 새로운 거를 받아들이려면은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것들을 버려야 된다는 게 어쩔 수 없는 거더라고요. 그러니까 만약에 이 물컵에 물이 가득 차 있는데 여기다 아무리 부어봤자 새로운 게 들어가진 않을 거 아니에요. 이 물컵 자체, 뭐 이 안에 내용물 자체를 비워내야, 완전히 비워내야 그때 비로소 새로운 것들을 넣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저 자체도 그런 것 같더라고요. 내 안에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것들, 내가 지금 갖고 있는 것들, 내가 갖고 있는 생각들을 좀 덜어내야, 비워내야 좀 이제 앞으로 새로 할 수 있는 것들이 또 생기고, 아니면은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것들, 기존에 가지고 있는 것들을 좀 집중할 수 있는 그런 힘이 생기지 않을까, 이런 결론에 도달해가지고 오늘 말씀드린 제가 여태까지 해온 여러 가지 사업들을 좀 정리하려는 그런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근데 제가 이렇게 사업을 정리하면서, 그러니까 사업을 정리한다는 게 이걸 안 한다는 이제 거의 의미잖아요. 그런 이제 말을 뱉고 이제 정리를 해야지 라면서 이제 좀 되게 고민이 됐던 거는, 제가 여태까지 아까 말씀드린 뭐 대량 등록은 이제는 안 하고 있지만 뭐 구매대행 미국 구매대행, 중국 구매대행, 병행 수입, 브랜드 상품, 뭐 컨설팅 등 뭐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이 매출이 아예 안 나오는 게 아니라 돈이 되고 있는데 이걸 버려야 되는 거잖아요. 제가 이제 한 달에 유지해야 되는 비용들도 있고 그리고 써야 되는 비용들도 있는데, 만약에 1,000만 원이라고 내가 한 달에 1,000만 원을 매출이 나야 된다고 된다면은, 근데 만약에 이것들을 정리하게 되면은 매출이 만약에 반으로 줄어. 그럼 500만 원밖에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게 힘들어질 걸 되게 미리 알게 되기 때문에 와, 이걸 놓지 못하겠는 그런 욕심인지 모르겠는데 이걸 되게 놓기가 되게 어려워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정리는 한다고 했는데 정리를 막상 하려고 하니까 기존에 이제 유지하고 있는 것들이 흔들리니까 되게 좀 머리가 복잡해지더라고요. 그래서 한동안 이것도 정리를 어떻게 해야 될까를 되게 고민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아까도 <laughs> 말씀드렸다시피 결국에 도달한 거는 비워져야 비로소 채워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이거 하고 있는 것들은 좀 결단력 있게 좀 정리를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해서, 물론 지금 당장 매출이 나오고 있는 거를 막 100만 원, 200만 원씩 벌고 있는 거를 야, 그냥 버려야지 이런 거는 할 수 없으니까, 제가 당장에 이제 막 뭐 아이디를 지우고 뭐 아니면 스토어를 지우고 뭐 이런 걸 한다는 게 아니라 한두 달 안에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것들을 조금씩 정리하고, 뭐 쿠팡 로켓 같은 경우에도 지금도 지금 재고도 되게 많은데 이것도 되게 좀 빨리 처분하려고 광고도 많이 태우고 또 빨리 이제 쿠팡 쪽으로 넣고 있고, 뭐 그다음에 이제 뭐 병행 수입 해오는 것들, 그러니까 쿠팡 말고도 병행 수입하는 제품들, 그 제품도 이제는 되게 주문이 들어오는데 <laughs> 되게 욕심이 나는 게 주문이 계속 들어오니까 지금 시즌이거든요, 그 상품. 그래서 주문이 들어오는데 그걸 또 수입해와야 되는데, 그러니까 재고를 더 쌓아야 되는데, 그래야 돈을 버는데, 이게 주문이 들어오는 건 보이는데 이제 정리를 해야 되니까 막 <laughs> 머리가 돈은 벌어야 되겠고 정리는 해야 되겠고 막 이러다 보니까 좀 복잡하더라고요. 내가 나중에도 안 한다 이런 건 아니라 잠시 이제 멈추는 거겠죠. 이제 결국에는 하겠지만 뭐 병행 수입이라든지 쿠팡 로켓이라든지 여러 가지들 사업들 지금 하고 있는 것들을 정리하면서 이제는 좀 더 집중하고 싶은 사업들은 이제 구매 대행 쪽으로 좀 더 이제 집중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구매 대행 쪽에서도 이제 중국 구매 대행 이미 잘 하고 있는 중국 구매 대행하고, 그리고 얼마 이제 좀 되지 않은 미국 구매 대행 그 사업을 이제 좀 주로 해서 그 두 가지를 가지고 좀 사업을 운영하면서 매출을 키우고 그게 어느 정도 안정화 됐을 때 이제 제가 기존에 하고 있는 것들을 다시 한번 이렇게 가져와서 좀 유지를 해보려고 시스템을 만들어 보려고 이렇게 큰 계획은 짜고 있는데, 이 사업에 관련한 내용들은 제가 앞으로 조금씩 이제 뭐 영상을 통해서도 이제 설명이라기보다는 이제 공유를 드리려고 합니다. 이렇게 시간이 좀 지나고 나서 이제 여러 가지 사업들도 해보고 이렇게 막상 잘 되고 있는 사업들도 정리를 해야 되고 이러면서 좀 생각이 드는 건, 그러니까 이제 사업을 한다는 것 자체가 내가 브랜드를 하는 거야, 아니면 사입을 하는 거야, 병행 수입을 하는 거야, 이런 게 사업을 하는 게 아니라 사업은 결국 상품과 서비스잖아요. 상품과 서비스를 고객한테 파는 건데, 그러면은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된다는 거는 고객의 입장, 고객이 뭘 필요하는지, 그리고 지금 시장에서는 어떤 것들이 잘 팔리는지, 그냥 이런 걸 보는 거더라고요. 대표님들도 한번 생각해 보시라고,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게 나는 브랜드를 할 거야 라고 해서 사업을 하고 있는 건지, 아니면은 나는 사업을 할 거야 라고 해서 지금 맞는 게 브랜드라서 브랜드를 하고 계신 건지, 이런 것들을 한번 생각해보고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지시면 어떨지 해서 오늘 컨텐츠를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그럼 오늘도 어제보다 더 성장한 하루가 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